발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 이백삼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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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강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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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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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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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사백팔십 장, 사백팔십 장 찬송을 박, 곽병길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백팔십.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만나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의 사랑하는 딸 예린이의 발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예린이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믿음 안에서 살다가 살아가게 하시다가 이제 영원한 안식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잠시 이별하게 된 슬픔과 아픔 가운데에 있는 유족들과 또한 성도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영생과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린이의 삶을 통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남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또한 믿음의 본을 보여주시고 예린이의 삶을 또한 귀하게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가 풍성하게 흘러 넘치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배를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오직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품게 하시고 위로와 평안이 흘러 넘치는 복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언젠가는 다 이렇게 이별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만남도 소중하지만 또 언젠가는 헤어지게 되고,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을 사셨지만 제자들이 늘 따라다니다가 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언을 하니까 제자들이 마음에 근심하고 염려를 했습니다. 오늘날도 부모와 자녀, 부부간에 만났다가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언젠가는 누구나 다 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너무 슬프고 가슴 아픈 일인데 오늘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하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근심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얼마든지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세상에서도 오래오래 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린이가 그저 짧은 생애를 마감하고 천국에 갔는데 여기서 부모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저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질병으로 어려움을 만나고 어제 입관에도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고통이나 슬픔이나 질병이 없이 항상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예린이 자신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얼마나 예수님을 좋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래 세상에서 더 고통스럽고 더 힘든 인생을 사는 것보다 조금 빠르긴 하지만 아버지 집에 가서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불러가셨습니다. 예, 절대로 유가족들이나 모든 그 부모님들도 인간적인 생각하지 말고 자녀도 내 자녀가 아니고 다 하나님의 소유고 부모는 하나의 청지기에 불과합니다. 이 부모의 역할은 그동안에 우리 성원 선교사님과 김당희 사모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부모로서는 역할이 다 끝났고 이제는 부모가 자식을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동안에 애쓰고 수고하는 거다 하나님 기억을 하시고 이제는 고통도 질병도 이래 애통한 것도 없는 이 아버지 집. 세상은 나그네 세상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왔다가 가는 시차는 있습니다. 일찍 가는 사람도 있고 늦게 가는 사람도 있고. 그러나 이제 인간적으로는 좀 안타까운 것은 좀 일찍 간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서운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래 이제 더 이상 고통과 불안 속에 살지 말고 죽음도 고통도 노시도 없는 하나님 나라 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가장 예정 가운데 적절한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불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왜 우리 기독교인들이 믿음이 중요한가 하면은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갈 뿐만 아니라 이런 어려운 환경을 만났어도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확 낙심하고 좌절하기 쉬운데 믿음으로 생각하면은 하나님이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려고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욥이 얼마나 믿음을 잘 지켰어요. 동방의 의인이고 흠이 없을 만큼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욥은 하나도 아니고 열 자녀를 잃어버렸습니다. 얼마든지 원망하고 낙심하기 쉬워요. 그런데 욥이 고백하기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하나님께 찬송을 돌릴지어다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이렇게 욥기서 일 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할아버지, 할머니, 또 증조 할머니, 또 친할머니, 여러 가족들 참 얼마나 사랑스러운 귀한 손녀인데 이제 누구 때문이라고 책임 전가하고 원망하기 전에 그래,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손녀가 세상 더 고생하지 않고 하나님의 집으로 영원한 주의 나라로 이사간 줄로 생각을 하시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시는 이런 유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여러 가지 내가 잘못해준 것도 있고 서운한 것도 있고 하지만, 그러나 부모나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아무리 잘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잘해줄 수는 없습니다. 또 사람이 병나면은 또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그동안 우리 김다희 사모님은 어디 열나면 얼마나 불안에 떨고 조금만 어디가 아프면 또 얼마나 잠도 못 자고, 그러나 이제는 이런 불안과 근심과 염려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이제는 주님 나라 가서 그래, 세상은 나그네 세상인데 조금 일찍 간 거에 서운하지만 하나님의 집에서 안식을 누리고 평안한 줄로 믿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이런 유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누구나 다 어디 여행을 가도 어떤 사람은 이박 삼일, 어떤 사람은 오박 육일. 그러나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나 다 고생이고 또 수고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 삶도 칠십 년, 팔십 년 살아가지만 세상의 삶은 다 고난의 연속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는 이게 세상의 소망이 아니고 하늘의 소망. 그리고 주님께서도 근심하지 말고 우리 아버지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약, 어, 준비하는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니 곧 하나님을 믿으라. 세상에 살기가 아무리 좋다 한들 하나님 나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문화 혜택을 받고 누리고 산다 할지라도 인간의 삶은 다 완전할 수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문화와 과학이나 의학을 초월해서 최고의 행복한 나라가 천국이에요. 그래 세상에서도 우리 마음속에 주님 모시고 살 때 천국의 맛을 봅니다. 최고로 기쁘고 즐거운 세계가 천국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은 환경을 교체시키면서 이런 일 저런 일 만나보니까 좋은 일도 만나기도 하고 어려운 일 만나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토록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나라 천국입니다.
우리 예린이가 비록 어리지만은 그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또 그 마음이 제가 개인적으로는 늘 만나서 보면은 예린이가 앞으로 이렇게 커가지고 그저 아버지 뒤를 이어서 세계 선교하지 않겠나 할 정도로 주님을 엄청 사랑하는 어린아이였습니다. 제가 아침에도 지난해 생일 때 동영상으로 축하 메시지가 왔던 걸 내가 입력해놨는데 목사님 생신을 축하합니다. 근데 왜 하린이가 하트하면서 같이 누나를 동조하고 그런 영특하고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서운하고 참 가슴 아픈 일 금할 길이 없지만은 항상 이제 모든 유가족들이 육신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래. 세상에서는 더 이상 이런 아픔과 고통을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 나라 가서 기쁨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도록 영원한 천국으로 세상에서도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아버지 집으로 예, 이사 가신 줄 알고 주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또 그동안에 못한 자녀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고 특별히 하나님께 믿음을 잘 지켜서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이런 모든 유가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린이를 이 땅에 보내셔서 믿음으로 잘 자라게 하시고 그동안 여러 면으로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사오나 고비고비마다 하나님 은혜로 감당케 하시고 세상에서 고통당하는 것보다 기쁨과 안식의 세계에서 삶 누리며 살게 하시려고 그 영혼 불러가시고 발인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부모님, 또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머니, 또 모든 유가족들 너무 일찍 이별을 해서 마음의 상처와 아픔이 이루 말할 수가 없사오나 육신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세상이 어차피 나그네 세상인데 하늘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유가족들의 마음을 성령께서 다 어루만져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환경 바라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 세상은 천년 만년 사는 것이 아니고 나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언제 세상을 하직할는지 알 수 없사오나 이제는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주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믿음을 잘 지켜서 우리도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김성원 선교사님, 김다희 선교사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그 마음 사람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걸 주님이 아시오니 하나님이 말씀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고 힘을 주셔서 더 한 단계 발전하고 이런 고난과 이런 이별의 슬픔을 하나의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서 앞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귀하게 쓰임받고 하나님 영광 높이 드러내는 귀한 목사님, 사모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도 너무너무 애를 많이 쓰고 수고 많이 했는데 하나님 이제는 모든 것 내려놓고 자유하게 하시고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집에 더 좋은 나라로 이사간 줄로 믿고 믿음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할아버지, 할머니, 또 증조 할머니, 특별히 어린 손녀 그동안은 너무너무 예쁘고 아름다웠는데 그 마음 하나님이 다 헤아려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싸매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키소서. 이제는 어쩌든지 모든 남은 삶들 믿음으로 잘 감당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유가족들 가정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 주소서. 이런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평안하게 하시고 환경 바라고 낙심하지 않도록 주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동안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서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 사랑하는 유가족들 가정마다 은혜와 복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머지 모든 장례 절차도 주님이 주관하시고 끝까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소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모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가 사백팔십 장 찬송가 이재호 목사님 축도해 주심으로 마치겠습니다. 사백팔십 장 우리 천국에서 우리 예린이 다시 만날 걸 소망하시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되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만나 저기 그 너
너의 등불 기다린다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봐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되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보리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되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과 위로하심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찬란하게 꽃피우고 불꽃과 같이 이 세상에 온전히 드러내 보인 우리 예린이의 귀한 믿음을 이어나가고 함께 그것을 잘 계승해 나갈 우리 모든 유가족들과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 우리 예린이를 만나는 그날까지 잘 지켜나가겠다고 결심하는 우리 모두, 함께하는 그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발인 예배가 좀 빨라졌습니다. 일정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고 일어나셔서 같이 말씀하시죠.